오직커리어의 커리어코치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협상에 대한 얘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협상은 우리 모든 삶의 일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가족들과 대하면서 오늘 식사를 어떤 것을 할 건지를 결정하는 것도 협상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직장에서 상사에게 보고하면서 상사가 어떠한 의사결정을 할 것인지, 부하 직원이 어디까지 일을 할 것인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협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협상의 기술은 어떤 게 있나요? 저는 협상의 바이블이라고 표현하는 허브 코헨의 협상의 법칙에서 이야기하는 협상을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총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보가 많은 사람이 협상을 이긴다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만나서 협상을 해 나갈 때 상대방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사람에 대한 것일 수도 있고 상품이라고 하시면 상품에 대한 것을 많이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제가 아는 지인은 회사의 대표들하고 많이 만나는 자리를 갖는데 그 대표와 만나기 전에 회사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거든요. 그 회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와 대표가 이전에 어떤 약력이 있는지, 지분을 어떻게 가져가고 있는지, 매출과 순이익은 어떻게 되는지를 그 내용을 다 파악하고 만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대화의 흐름을 그쪽으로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어떨 때는 내가 아는 정보를 툭 던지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알고 있지만 모르는 척 하면서 그 정보를 다시 한번 재차 확인하기 위해서 질문을 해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영업 파트에 있는 쪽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생산업체와 만난다 하면 다른 생산업체가 단가를 어떻게 가져가고 있는지, 생산을 어떤 식으로 하고 물류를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기업의 일하는 방식은 어떤지, 이런 내용들을 다 알고 있다고 하면은 단가를 낮출 수 있는 핵심 포인트를 짚어갈 수 있는 거죠. 그 업체의 경쟁력이나 마진율, 그리고 공급 물량까지도 파악하고 있다고 하면은 그 업체와 협상하고 소통할 때 좀 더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직책자로서 포럼 같은 자리에 참여할 때 그 운영하는 기관에 항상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는 게 뭐냐면은, 내가 앉는 테이블에 어떤 단체, 어떤 기업이 함께 앉습니까? 라는 것을 항상 물어보거든요. 그 이유는 내 옆자리에 어떤 사람이 앉는지를 미리 파악을 하고 그 회사와 단체에 대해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 대화를 끌고 가는 방식을 미리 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행사에 참여할 때는 항상 테이블에 함께 앉는 사람들이 누가 있는지를 제가 직접 확인하거나 부하 직원을 통해서 확인하는 형태로 모임에 참여했었습니다. 그것을 알게 되면은 그 자리에 참석해서 내가 어떤 것을 얻어갈 건지도 미리 준비하고 계획해 나갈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정보가 핵심 경쟁력이니까요. 협상을 하기 전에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파악하고 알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인내하는 자가 최후에 웃는다입니다. 상대방이 급할수록 우리는 느긋해야 합니다. 결국에는 급한 쪽이 항상 양보하게 되어 있거든요. 부동산을 예를 들어 볼게요. 부동산을 사고 파는 사람이 있는데 부동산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 기간이 긴급하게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럼 십오 일 안에 나의 부동산을 팔아야 된다고 하면은 시장가가 십억 정도가 됐는데 상대방이 일정의 여유가 있는 거예요. 십오 일 안에 사지 않아도 돼요. 다른 물건들을 보고 있는데 나는 빨리 팔아야 되다 보니까 물건을 보는 사람이 나타나게 되면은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오천만 원 정도를 내가 싸게 해줄 테니까 십 일 안에 우리가 계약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하질 않겠어요? 그래서 부동산을 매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좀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상대방과 부동산 중개 거래인이 중간에서 좀 더 좋은 협상 조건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략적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협상에서 승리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여유가 없더라도 항상 여유 있고 느긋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힘은 실제가 아니라 인식이다입니다. 돈이 많거나 체력적으로 힘이 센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힘이 센 것이 아니라는 거죠. 겉으로 보여지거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에게 보여지는 나의 이미지, 나의 인식이 어떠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나라는 사람을 상대방에게 임팩트 있고 강하게 인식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세 가지로 설명드릴 텐데 마인드와 눈빛과 말투입니다. 마인드에서 자신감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나라는 사람이 지금 갖고 있는 장점과 강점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상대방을 만나는 겁니다. 그 마인드셋을 한 다음에 협상의 자리에 가게 되면은 내가 좀 더 우위에 있는 것처럼 내가 대화를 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그것은 어떻게 표현할 수는 없지만 자신감 있고 당찬 마인드가 상대방에게 반드시 전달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눈빛인데 이 마인드를 통해서 내가 전달할 수 있는 눈빛이 있거든요. 나에게 자신감이 있다고 하면은 상대방과 눈을 마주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겁니다. 상대방은 나의 눈빛을 통해서 나의 열정과 에너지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눈빛은 억지로 훈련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마인드가 갖춰졌을 때 자연스럽게 눈빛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말투입니다. 말투는 강단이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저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제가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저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포인트를 짚어주면서 억양으로 톤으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거죠. 인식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갖춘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더라도 여러분들의 당당한 모습과 태도가 상대방에게 강하게 그리고 임팩트 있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고 하면은 침묵을 활용하라는 겁니다. 상대방과 내가 대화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말을 너무 많이 하고 있진 않나요? 침묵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말을 하게 만들거든요. 둘이 대화하고 있을 때 아무런 이야기가 되지 않고 정적이 흐른다고 하면은 상대방이 먼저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외향형이라고 하면은 먼저 말을 하고 있을 텐데요. 말을 하지 말고 기다리면서 침묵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와 소스를 계속 던져주다 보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좋은 정보들을 상대방에게 전달해 주다 보면은 우위를 선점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계획한 말만 딱 하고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키면서 상대방이 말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거죠. 침묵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말하게 만드는 하나의 도구와 방법입니다. 침묵을 잘 활용하시면서 내가 이 어색함을 깨려고 노력하지 말고 상대방이 그 어색함을 깨도록 만들어 보는 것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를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정보가 중요하다. 두 번째는 인내하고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 세 번째는 실제가 아닌 인식이 중요하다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를 적용해 보시면서 협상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